오늘 천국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지는 않는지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다지면서 귀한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슬과 같은 것입니다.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이슬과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지 않는가. 나의 믿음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바라보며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하는 마음 금보다도 큰 물결이 뛰노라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 천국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성원교회 믿음의 가족들의 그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 그 환난이 닥쳐와도 주를 더 찬양. 깊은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어. 근심 걱정 많은 자는 찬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아멘.
금보다
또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 되었는가?
하늘이 가에
아멘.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
맞을 준비 되었는가?
되었는가? 기름 없는 등불
기름 없는 등불 들며 주님 만날 수 없소. 재림나팔, 재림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소. 잠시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함
헛된 것들 맞을 금보다 더 귀하다.
귀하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현실이 있습니다. 상황이 있습니다. 또 사건 사고가 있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여러 가지 그러한 또 사람과 사건과 환경 속에서 우리는 현실에 부딪히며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마지막 때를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주님이 주신 이 천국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 오늘 우리의 현재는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강한 확신과 믿음 안에서 승리하고 극복하며 이기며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미래를 생각하며 현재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현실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이 그런 자녀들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며 주의 은혜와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곧 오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것을 더 가지기 위해서 더 많은 무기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깨어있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맞이하겠습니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아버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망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아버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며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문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